안녕하세요 여러분, HINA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미지 작업할 때 사용하는 툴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찍은 사진이 전문 프로그램이나 전문가의 도움 없이 이렇게 변합니다. 요즘은 이미지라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셀프 브랜딩 시대이기 때문에 SNS에 나를 어떻게 보여주는지가 브랜딩이 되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스마트 스토어 같은 마켓을 운영하기도 하고, 유튜브부터 틱톡, 팟캐스트 등을 하려고 해도 채널 로고와 썸네일은 그 채널의 얼굴이기도 해요. 그리고 셀프 청첩장을 만들기도 하고 심지어 중고거래 할 때도 이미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근데 우리가 촬영부터 편집까지 그리고 완벽하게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건 아닌데요. 하지만 지금은 AI 시대잖아요. AI로 한 번에 정말 쉽게 전문가의 손길이 닿은 것처럼 이미지 만들 수 있는 포토룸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포토룸은 온라인 쇼핑몰이나 SNS몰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더더욱 유용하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사실 포토룸은 애플에서 선정한 앱이기도 하고 2억 명이 다운로드 받아 사용하고 계실 정도로 워낙 유명한 앱이라 관련해서 일하시는 분들은 따로 제가 소개를 안 해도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앱스토어에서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 PC로도 사용할 수 있어 만약 내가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편집하고 싶다면 아이폰으로, 카메라로 찍어서 전문적으로 편집하고 싶다 하면 컴퓨터로, 여러분이 사진을 어디에 다운로드 받으셨는지에 따라 편하게 접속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포토룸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작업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포토룸 앱으로 간단하게 퀄리티 있는 사진을 만들어 볼 건데요. 포토룸 앱에 접속하면 직관적으로 다양한 기능을 확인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제품 미화기를 사용해 볼 건데요. 플러스를 눌러 아이폰으로 간단하게 제품 사진을 찍어 볼게요. 정말 대박 아닌가요? 아이폰으로 찍은 사진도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퀄리티로 재탄생했어요. 일단 배경 제거가 제가 손으로 일일이 누끼 탈 필요 없이 정말 완벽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의 이미지가 아닌 여러 가지 이미지로 깔끔하게 연출해줘요. 결과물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확인을 누르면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만약 사진이 많다면 아래 일괄 편집 모드에서 여러 가지 사진을 한 번에 수정도 가능해요. 일괄 편집으로 불러온 후 서식에서 좀 더 디테일을 더해가시면 됩니다. 이번엔 여러 스튜디오까지 섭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연출 기능을 사용해 볼게요. 아래에서 사진을 정방형, 가로, 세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다양한 곳에서 제품을 연출한 것처럼 이미지가 생성되었어요. 아니 AI 좋은 건 알았지만 정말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제품들 뿐만 아니라 우리 집 강아지 사진도 한번 넣어보세요. 뿐만 아니라 AI 배경으로 내가 원하는 배경을 직접 검색해서 적용도 가능해요. 다양한 배경들을 검색하고 나의 제품들과 합성해보세요. 그리고 샘플 이미지가 없어도 이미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제품 사진 촬영, 음식 사진 촬영, 건축 사진, 동물 사진 등등에서는 이미지가 필요 없이 내가 만들고 싶은 것을 작성하면 이미지로 만들어줘요.
제품 패키징 작업도 가능한데요. 저 대학 다닐 땐 일일이 프로그램으로 작업했던 걸 이렇게 5초 만에 쉽게 완성해주다니. 텍스트 만들기, 미니어처 만들기, 아이콘, 귀여운 컬러링 북 등 원하는 이미지를 자세히 설명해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생성해보세요. 이번엔 쇼핑몰, 유튜브 등 나만의 플랫폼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먼저 내 플랫폼의 얼굴인 로고를 AI로 쉽게 생성할 수 있는데요. 어떤 곳에 사용할지 다양한 명령어와 함께 이름을 넣어주면 이렇게 로고를 만들어준답니다. 투명 파일로도 만들어줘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명함 역시도 AI로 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나의 마켓 광고를 해볼게요. 광고에서 이런 이미지들 많이 보셨죠? 요즘 느낌의 디자인 레이아웃을 불러오고 교체 버튼을 눌러서 내가 찍은 이미지를 가져와 텍스트만 변경해주면 바로 완성입니다. 리뷰 페이지 템플릿 기능으로 상세 페이지를 꾸밀 수도 있고 텍스트 스타일링 기능을 사용해 상세 페이지에 넣을 다양한 문구 이미지를 생성해서 내 제품을 더 돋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마켓을 만드는데 필요한 모든 이미지 작업이 다 들어있어서 전문가에게 맡기지 않아도 내가 찍은 사진 몇 장으로 나만의 마켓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아예 검은 캔버스에서 시작하는 걸 가장 추천하는데요. 일단 만들기에서 사용자 맞춤 사이즈를 지정해서 필요한 사이즈로 맞춰서 시작할 수 있어요. 삽입을 눌러 앞에 보여드렸던 방법들처럼 제품 이미지들을 가져올 수 있고 바로 내 제품 이미지를 불러올 수도 있어요. 배경 탭을 누른 후 삽입을 누르면 내 이미지나 방금 AI로 생성했던 배경도 모두 불러올 수 있고요. 여기서도 AI 배경 생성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특히 여기에 있는 배경들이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장면 탭에 있는 배경들이 딱 나의 제품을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정도의 고급스러운 배경과 오브제들이라 유용해 보여요. 그리고 이미지가 만약 합성한 것처럼 느껴진다 하면 AI 그림자 탭을 이용하면 자연스럽게 그림자까지 넣어진답니다. 다양한 모양부터 세일이나 new 같은 로고들까지 필요한 것들이 정말 다 들어있습니다. 불러온 이미지들은 레이어 형식으로 레이어 순서 변경도 가능해서 전문 프로그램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켓하면 사진이 많아져서 일일이 편집하기 힘든데 대량 편집으로 쉽게 편집하시고 공유 기능으로 빠르게 SNS까지 업로드해보세요. 그럼 이번엔 유튜브, 틱톡 등에서 쓸 수 있는 이미지들을 만들어 볼게요. 소셜 탭에서 틱톡 썸네일이나 유튜브 커버, 채널 디자인도 가능하고요. 썸네일은 검색에 유튜브를 검색해서 선택 후 다양한 이미지 중에서 내가 원하는 느낌과 비슷한 레퍼런스를 일단 선택해주세요. 나의 이미지로 변경하고 내용도 조금 변경해주면 정말 간단하게 썸네일도 완성됩니다. 요즘엔 SNS에서 잠깐 노출되는 이미지를 보고 구매를 결정할 만큼 제품 판매에서 이미지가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시간과 돈이 많이 드는 부분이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포토룸에서는 이런 감각적인 이미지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포토룸 프로그램 소개해봤는데요. 증명사진 레이아웃도 있어서 집에서 간단하게 증명사진 만들 때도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고 반려동물 탭에서 우리 집 강아지로 이것저것 이미지 만들어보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팀으로 함께 이용할 수도 있어서 디자인 작업할 때 팀원들과 함께 작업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따로 마켓이나 플랫폼 운영하지 않더라도 내 스토리 꾸미기, 피드 꾸미기용으로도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무료 기능으로 충분히 정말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니 더보기 다운로드 링크로 포토룸 다운로드 받으셔서 AI 사진 편집의 신세계를 경험해보세요. 그럼 우린 더욱 유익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